오! 좋아요. 상자까지! 상자 까기 시간 한번 가져봅시다. 제발! 좋은 스킨 좀 주세요. 라이엇! 잡았다, 이거.
좀 화려하게 꾸며주고
점멸까지 뺐죠, 게이드? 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붉은 여명에 피어나는 꽃처럼.
분위기에 흠뻑 취해보자. 좀 춤춥니다.
나이스. 이거 잡을만한데? Not bad. Nice. 형 좋은데? 레오나 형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레오나 형 잘하는데? 이제 저거 새로 나온 스킨 아닌가? 아, 제가 못 봤어요. 봅시다, 한번. 다음에 살아 돌아오면. 근데 시체로 지내는 시간이 길어서 어쩔 수 없어. 나랑 하면. 그죠? 리신 안 보이니까 살릴게요. W! 응! 잡았어.
학살 중입니다.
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창밖에서 넘어가줄 수가
응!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야! 아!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잖아, 한잔해. 학살 현장에서 난 피어오른다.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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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뿡!
아름다움은
W! 뿡! 까비. 죽여! 죽여! 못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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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늘지 않아.
W! 붕! 개미? 그래서 점멸 뺐잖아, 한잔해? 뭐야, 이거?
처음에
야, 온다! 그들이 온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많이 이득 봤잖아, 한잔해. 좋았어, 좋았어. 타워 골드, 좋아요. 도망가.
이렇게 편하게 나갔어야 작품을 끝낼 수 있겠네.
<clears throat> 너 뭐하니? 학살 현장에서 피어오른다. 위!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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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 <coughs> 보여주나?
모든 걸 느끼고 싶다.
자, 아, 까비. 저게 안 돼? W! 붕! 죽여, 저거.
도저히 막을 수
이지.
관객들은 널 기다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야. 어? 학살 현장에서 난 피오른다.
회전시켜야지. 초일성절의 것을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잡았지?
제압되었습니다.
스승을 사야만 그들도 필요했는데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붕! 붕!
처치했습니다.
학살 현장에서 난 피오. 뭐야, 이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W! 붕! 나이스! 야, 나이스! 너무 아름답고! 너무 아름답고, 이거지! 아니, 야, 신드라 잘하는데? 야, 신드라 잘한다, 님들, 그죠? 하... 캐리. 다이아 이상의 퍼포먼스를 보여준 신드라한테 한 표 드리겠습니다. 야, 이건 뭐야? 아, 무서운 서포터를 올려놓네, 이 친구는? 아, 너무 무서운걸? 왜 대머리가 있어? 아, 얘랑 뭘 해야 돼? 감도 안 잡히는데? 아, 심지어 유채화야. 레전드! 모르겠다. 어떻게든 되겠지. 응? 팀 믿어봅시다. 별 수 있나? 매칭 이렇게 돼버린걸. 하, 시작됐어, 님들. 보여주나? 신짓? 아, 일단 신짓 따라가. 신짓가 하지. 카타리나 왜 안 와? 그래, 와, 빨리 와. 이 준비 중이래. 가자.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가고 있어, 난.
문제 없어.
화이팅, 그래, 화이팅 합시다. 어? 야! 있는지도 없는지도 모르는데 그걸 유채화를 킨다고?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오, 야, 여기 있는데?
왠지 잘 될 것 같은데?
되니? 잡았다!
아, 깨비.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퍼스트 블러드.
야, 왜 퍼블이야?
적을 처치.
뭐야, 얘? 레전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이거 나쁘지 않은데? 아, 근데 이제 3kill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우리 top? 상체 좋아요.
잘난 척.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문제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Not bad? 이러면 not bad죠? 좋아요. 힐락치 지렸다. 고수 맞습니다, 존킴님. 고수. 어?
다음 순서는?
보여주나, 브랜드? 야, 브랜드 왜 이렇게 세? 보여줘! 신지드! 좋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말 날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사?
아, 이걸 못 먹어? 님들아, 나 이거 와야 돼. 힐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죽여! 죽여, 이 자식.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못 잡니? 죽여! 평타 안 돼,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laughs> 야, 근데 나 이거 먹어야 돼. 거기까지. 어이, 신지드 서포 나름 좋네요? 그죠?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빨리 깨. 뭐가 있어? 없는데 저거 bluffing 아니야? Bluffing 아니었구나. 도망가! 아하하하!
제압되었습니다.
데려갔어! <laughs> 좋아요! 정신 나갔지, 니들? 어디까지 와? 깨비.
학살 중입니다.
아, 깨비, 이걸 내가 못 먹어?
가서
야, 근데 이 신지드 형 너무 잘하는데? 아, 이제 오늘 한 서포 중에 제일 잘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친구야, 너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지? 바바바바바바. 정신 나갔어요, 이 친구.
마음에 들어.
맵을 안 보네, 르블랑 형. 맵 안 보면 죽어야지, 어? 아, 우리 쓰레쉬 형도 못한다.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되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무 아파. 아, 나이스야.
탑이
뭐야? 뽀삐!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아요. 얘들아,
난 항상 먼저 쏘지.
제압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내 총이 불을 내뿜는
미드 밀어! 1차 밀어.
포탑
죽여! 저거 죽여, 이 자식이. 정신 나갔지, 얘 노플이야.
잘난 체하지 마.
학살 중입니다.
친구들이 정신이 나갔나? 죽여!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될 것 같은데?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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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포탑이
밀어! 브랜드 형! 가자! 밀어 밀어 밀어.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끝까지 밀어.
파괴했습니다.
끝까지 미는 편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아, 나 이거 탑승하려고 했는데 탑승하고 도망가려고 그랬거든요? 깨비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아. 나쁘지 않잖아. 결과가 좋잖아. 한잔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아줘! 그렇지. 죽여! 자, 죽여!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여. 했대.
네 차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걸 왜 하는 거야, 얘들아. 그냥 서렌을 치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렇게 할 거면. 그죠?
마음에 들어.
이해가 안 가네. 끝냅시다. 끝냅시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왜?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어? 뭐야? 아니, 갑자기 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아, 우리 신지드 형 잘했다. 신지드 형한테 한 편 드리겠습니다. 너무 잘해. 아니, 75년생 서포터? 이거 실화는 아니겠죠, 노틸님? 75년생일 수도 있어. 그죠? 그럴 수 있다.
잘난 체하지 마. 난 항상 먼저 쏘지.
오, 게이득. 게이득인데? 오히려 좋은데? 이거? 그죠?
문제 없어.
나이스, 형! 왜 이렇게 잘하는데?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75년생 서포터! 너 재능 있어. 화이팅해. 이 녀석 놀 줄 아는 친구구나. 춤까지 추면서. 어? 좋아요.
위험해 보이는 눈인가?
Q? 붐! 예비? 정신 나갔지, 친구야. 정신 나갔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형, 아니야, 아니야. 빼, 빼, 빼. 75년생 서포터! 너 뭐야?
빵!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아니, 상체는 왜 그래, 우리.
처치.
좋은데? 나쁘지 않아? 이거 한 칸 먹을 수 있겠다. 통? 통?
위험해 보이는 마음에 들어.
통. 됐어. 골드? 좋아요. 아, 노텔린 잘해. 응?
왠지 잘 될 것 같아.
가로 열고 나도 잘해. 가로 닫고. Bottom은 둘이 만드는 거야, 님들. 그렇지. 아이, 너무 잘하는데, 이 형?
다음 순서는?
야, 룰루 미드네? 제발, 얘들아! 해줘! 해줘! 해줘!
더블.
이거지! 이게 팀이지, T1이야, 얘들아! 어? T1이야? 아, 이거 응원한 제 캐리죠?
학살 중입니다.
좋아요! 응원 캐리 인정! 인정이라잖아! 칼리님이. 좋아요. 팀원이 인정했다. 페이커야? 이 사람? 어? 확실하게 가져올 수.
적을 처치.
나이스! 뭐야, 야. 개선 넘은데, 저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우리 팀 뭐야? 야, 그냥 안전벨트 꽉 매. 그냥 뭐 하려고 하지 마. 우리 팀 T1이니까. 가고 있긴 한데, 얘들아? 가고 있는데? 보여주나? 마법 면역? 좋아요.
있습니다.
젠장. 내 와드 캐리죠? <laughs> 이거 아는 사람만 알아. 저 와드 캐리라는 거. 빨리 궁 써. 궁 쓰고 밀어. 판단 지렸죠?
뭘 해야 할지 잘 알고 있어.
뭐하니? 뭐하니? <laughs> 아니. 아니. 야, 징크스야, 너 진짜 못한다. 안 되겠다. 넌 내려가라.
감당할 수 있겠어, 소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노틸 형이 잘하는 것도 잘하는 건데 자꾸 당해줘, 저거에. 말도 안 되는 거에. 하, 좋습니다. 좋아요.
문제 없어.
미드 가는 중, 미드 가는 중. 보여주나? 페이커? 페이커 보여주나? 페이커! 아, 나 가고 있긴 한데. 야, 점멸 2개 뺐어? 한 잔에?
적을
페이커!
추락.
얘 왜 이러니? 너 왜 이러니? 너 왜 이러니? 너 왜 이러니? 정신 차려! 야, 미스포춘이야, 임마. 바로 차려시켰습니다. 건방진 자식이.
위험해 보이는 행동도 마음에 들어.
내 앞에서 차를 안 하면 저렇게 되는 거예요, 님들. 제이스 차례. 육류충 빨리 먹여줘. 밀게. 그렇지. 원딜은 이게 맞아.
잘난 척하지 마.
아가들이 멘탈이 나갔나 보네요. 아, 75년생 형님이 차려 시켜가지고 그렇게 됐나봐요. <laughs> 인정. <laughs> 좋습니다.
다음
오만이 벌써 뜬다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호노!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top으로 손해! 죽여, 저거. 죽여. 죽여! 죽여. 죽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여. 좋아. 지렸다 판단? 응? 5만 찍고 올게요. 그냥 이거 먹고 밀자, 전령 님들. 잠깐만, 잠깐만! 징크스야, 너 정신 나갔지? 징크스야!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지? 정신 나갔지? 그걸 전멸을 쓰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정신이가 나갔지, 이 친구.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캐리. 아, 우리 75년생 서포터 굉장히 날카로운 그랩각을 보여준 우리 75년생 형님한테 드리겠습니다. 아, 좋았어요, 좋았어. 어? 설마? 설마? 3명에 들어오나?